이거 이 정도면 다음에 포스트 시즌 못 올라올 수도 있겠어, 이번에 우승 못 하면. 자, 미니메이드 파크입니다. 스테파나 빌리즈가 얘는 땜빵인 것 같은데요. 지금 한 경기 선발, 아, 포스트 시즌이구나. 아, 포스트 시즌에서 한 경기 등판해서 1패, 7.20. 지난번에좀안 좋았네요. his stuff is much better than that. 보스턴이 약간 좌측 담장이 높아서 괴남하긴해 경기하는데. 자, 오랜만에 오는 미니메이드 파크. 뭐 시작도 안했는데도 이렇게 조이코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지? 자 루천 오늘 3 번입니다. 지금 굉장히 빈타예요. 이어리프 1위 지금 베르나르도 실바가 대박이네요. 마이클 플레이스하고. 나머지는 약간 여름이나 전화 지금 굉장히 지금 에베베 하고 있어 가지고. 어리버리하고 있어서 그러지 면안되는 거야. 자, 주자 2루에 나와 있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밀어칠게요. 이번에는. 아, 점수를 내야 되니까. 러닝 r 스트 e 이 to 리지 어. 아, 공이 왜 이렇게 빨라 요 근데? 와 아, 뭐 인사까지 하고 와 사회 어. 엄대요. 아, 공이 엄청 빠른데? 음, 저번에 볼이없구나아한 가운데 볼인데 이거 실트인데. 94 별로 안 빠른데 왜 이렇게 빠르게 느껴지지? 왜? 자 그렇죠 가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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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갑니다 이로갑니다 자 그렇죠 이로갑니다. And he is in at second base with a one-out double. When you drive the ball into the gap like that, nothing but good things can happen. Neither one of the outfielders had the wheels to catch up to it, and he glides easily into second for a double. Now we'll see if the guys behind him can get him in. Yeah, his. Just got a piece to the right side. Power. Power. And there are two away now. now a t the plate bernardo silva runner i n scoring position with sugão 자아 파울이 아니었구나. 내가 땅볼이었구나. as a look now the pitch. now fast ball sung on and that is out number 3. 야 베르나드 베르... <laughs> 베르나드도까지 <laughs> <laughs> 내가에서는 어 내가 득점을 할 수가 없다도 되지. 아, 이럴 수가 잠깐만. 지금 또 선취점 먹었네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저렇게 이닝 잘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선취점 지금 0대 1이에요. 0대 1. 자, 루초 지금 4회초에 2루타 기록인데 못 들어왔어요. Ah, right you know guys, sometimes guys don't like pulling the trigger. Oh, oh. They want to see something go by, calibrate the speed. That's the case right here. 야, 저, 아, 니아니 오늘도 오늘도 오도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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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모든 hey, 한담 한담 최선을 내서 3루는 이제 안 뛰는게 나을 것같아야 hey, right yeah, 더블플레이 당할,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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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할 플레이. 뻔 했다 안 뛰었으면 여름이 제별것너 가지가지 한다 아주 어머, 아, 매니저, 아, 어, 어딨지? 잠깐만, 감독이 나 도로 아래, 감독이 나 도로 아래요. 삶는데, 야, 하다하다 삼루도루 하다 지지를 잡았네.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나 게이지 없어, 게이지 없어. 오케이. 감독님! 보셨죠? 감독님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4-3루. 야, 감독이 3루도를 지시라네요. 거의 없는 일인데. 자, 이제 플레이만.. 아, 플레이된다 플라이만 치면 된다. 1-2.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내가 옛날에 이 트라우마 있어. 내가 옛날에 이것 뛰다가 이것 뛰다 아웃 됐거든요. 저 정도 위치에서 잡은 것 뛰다가 야, 이걸 못 알려주네. 야, 제발 부탁이다. 할수 있지? 할수 있다고 믿어. 이건 좀 운이 안 좋았다. 자 여러분 저기, 저기 추가점 내면 안 됩니다. 아, 1대0 6회 말 아직 괜찮아요. 한점 차입니다. 루초가 얼마든지 영웅이 될수 있어요. 플라이볼 주저 없고 우와. 우 e 2 2. 자 그렇지 3루 아, 잘못 3... 눌렀어. 아, 근데 아, 어차피 갔을 And 거예요. 아, 이대0이야 잠깐만. 아, 미치겠네, 진짜 씨. 지격점이다 That one is out of here. This game 아, is tied. 와, 자 동점. s t r a i g h t 야, 초고부터 제가 노려쳤거든요. 이거, 이거는 이거 놓칠 수 없는 공이었어. 자, 이게 이게 루츠의 저력이 여러분. 이제 시작이라고. 어, 이제 이제 나머지는 나머지는 우리 동료들한테 맡겨야죠. 아 여름이 여름이 아니네 바뀌었구나. 어. 아 여름 이 플레이스가 들어왔고 어, 여름이가 그 다음 타자. 아 이거 맞는 순간 뭐 예. 와, 기가 막히게 넘어왔습니다. 제발 제발. 아더 어, 왔어. 잠깐만 연장인가 봐. 잠만요. 깐 구회초 어, 투아웃 주자 1-2로 어, 루초의 타석입니다. 이 마지막 타석이고요. 이게 안 되면 지거나 연장을 가야 되는 상황. 와, 나 이건 무조건 안타를 쳐야 돼. 나 이거 컨택스 컨택스윙 합니다. 컨택스윙. 아, 3루만 치면 사이클링 히트라고 지금 이 얘기가 들려오자. 아1차는또 졌어 아 너무.. 아좀 신중하게 칠걸 아 너무 급했어 아 오늘 5타수 3안타였는데 야 영웅될 수 있었는데 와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 루초가 이제 감각을 찾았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